구독과 좋아요는 저희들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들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후원은 아주 큰 도움이 돼요.
후원은 감사합니다.
아주 큰 도움이 돼요.
뿌잉뿌잉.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이즈나. 일본의 인간을 홀린다는 몸길이가 10cm 정도의 족제비와 같은 작은 동물이다. 여우의 연기스네즈키에 홀린다는 귀와 손은 인간과 비슷한 이누가미처럼 특수한 인간의 명령과 저주술로 움직이는 것으로 일반적인 홀림은 아니다. 인간이 홀렸을 경우 미친 듯이 중얼거리며 마구 먹어댄다고 한다. 그러나 홀린 인간을 물에 빠뜨리면 이즈나는 도망을 친다고 하며 돈을 흘리면 끝없이 불어나기도 한다. 봉인해제 이즈나 자유다 자유.